ROKS 용무 항공모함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전력 건설을 상징하는 거대한 프로젝트로 조선소에서 첫 모습을 드러냈을 때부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강하게 끌어왔다. 오늘은 이 항모가 어떻게 설계되었고 어떤 목적과 비전을 담고 있으며 실제로 어떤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는지, 또 내부 공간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까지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보겠다. 우선 이 함선이 처음 조선소에 자리 잡았을 때의 모습은 단순히 크다라는 표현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이었다. 거대한 돛대처럼 솟아있는 아일랜드 구조물, 길게 뻗은 비행갑판, 그리고 각종 장비가 설치될 전면 구역들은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한국형 항공모함이 탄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었다. 외관부터 보면 용무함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해 설계된 외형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다. 각진면을 최소화한 유선형 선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줄이기 위한 덮개형 구조물, 비행 갑판 주변 장비의 최소화 등이 모두 레이더 피탐률 감소를 목표로 한 설계다. 아일랜드 구조물은 기존 항공모함보다 더 컴팩트하게 설계되었으며 상단의 마스트와 통신 장비는 일체형 모듈로 구성되어 간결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준다. 갑판의 길이는 전투기 운용을 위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활주로 표면에는 최신 내열 코팅이 적용되어 고열 제트기 이착륙에도 견뎌내도록 설계됐다. 갑판 주변에는 항공기 이동을 위한 대형 엘리베이터가 양측에 배치되어 있고 이 엘리베이터는 에프 삼십오비뿐 아니라 향후 한국이 독자 개발하는 차세대 함재기도 수용할 수 있도록 넉넉한 규격으로 제작되었다. 조선소에서는 이 엘리베이터가 테스트를 통과하며 매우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장면이 공개된 바 있다. 이는 대형 항모의 필수적인 신뢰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다. 내부 구조로 들어가 보면 첫 번째로 확인하게 되는 공간이 항공기 격납고다. 이 격납고는 예상보다 훨씬 넓은 면적을 확보하고 있으며 내부 조명과 안전 시스템이 최신 기술 기준에 맞춰 설치되어 있다. 소화 시스템은 화재 확산을 최소화하는 다중구역 자동 제어 방식을 사용하며 장비 이동을 위한 레일 시스템과 고정 장치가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다. 또한 항공기 정비 구역은 구분된 작업대와 가동형 장비들로 구성되어 있어 전투기 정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조타실 내부는 디지털화된 최신 콘솔들이 눈길을 끈다. 여러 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선체 운영 상태, 항로, 주변 위협 정보, 항공기 운영 상황 등을 실시간으로 표시하며 이는 과거 아날로그 패널 중심의 구성과 비교했을 때 큰 진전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조타 장비와 엔진 제어 시스템은 모두 전자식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비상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인원으로 함을 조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승조원 생활 구역은 이전 세대 한국 함정보다 훨씬 현대적인 모습이다. 침실 공간은 개인 공간을 더 확보했으며 소음 차단 기능도 강화되었다. 식당과 휴게실은 개방형 구조로 설계되어 승조원들이 장기간 임무 수행 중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배려하였다. 의료실은 중급병원 수준의 장비를 갖추고 있어 응급수술까지 처리가 가능하며 신속한 환자 이송을 위한 전용 통로와 엘리베이터도 배치되어 있다.
엔진룸은 이 항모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데 최신형 가스터빈 엔진과 전기 추진 시스템이 조합된 하이브리드 추진 방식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을 높이고 진동과 소음을 크게 감소시켰다. 이는 항모의 낮은 피탐성과 승조원의 피로도 감소에 상당한 기여를 한다. 또한 발전 능력은 각종 레이더, 전자장비, 향후 설치될 고출력 무기 시스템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미래 확장성까지 고려한 모습이다. 성능 요소를 살펴보면 용무함은 중형 항모로 분류되지만 실제 전력은 상당히 강력하다. 에프 삼십오 비를 중심으로 한 수직 이착륙 전투기 운용 능력, 함재 헬기와 무인기 운용 능력, 그리고 향후 한국형 함재 전투기 개발 시 직접 배치될 가능성까지 갖추고 있다. 전투 지휘 시스템은 최신 한국형 전투 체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다중표적 탐지 능력과 다양한 무기 플랫폼 연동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다. 이 항모는 단순히 해상 작전만을 수행하는 수준이 아니라 공중, 해상, 잠수함, 사이버 전장까지 통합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설계된 것이다. 항모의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공식적으로 발표된 숫자는 없지만 조선소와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개발 비용과 장비 탑재 비용을 포함해 총 비용은 약 삼조 원에서 사조 원 사이로 추정된다. 물론 이는 항모가 완전히 배치되고 운영되면서 추가되는 비용까지 고려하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 정도 규모의 항공모함이라면 글로벌 기준에서 비교적 효율적인 예산으로 제작되고 있는 셈이다. 한국 조선업의 뛰어난 기술력과 생산 효율성이 이러한 가격 경쟁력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요인이다. 또한 유지 비용은 기존 대형 항모 대비 상당히 절감될 것으로 예상된다. 자동화된 장비, 전자화된 시스템, 정비의 용이성 등을 통해 불필요한 인력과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이는 국가 운영 예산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이며 장기 운용에 있어서도 효율적인 플랫폼임을 의미한다. 이제 이 함선이 실제 배치될 경우 어떤 임무를 수행하게 될지 살펴보면 기본적으로는 해상항공전력 투사, 연합작전, 해외 파병, 해상통제, 재난구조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특히 무인기 운용 능력은 미래 전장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으며 용무함은 이러한 무인 전력의 활용을 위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다. 갑판에서 무인기를 발진시키고 회수하는 시스템은 이미 개발 중이며 항모 내부의 통제실에서는 다수의 무인기 운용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적용될 예정이다. 한국이 이 항모를 통해 노리는 전략적 목표는 분명하다. 주변 해역에서의 해상 우위 확보, 동맹국과의 연합작전 능력 향상, 신속한 위기 대응, 그리고 국제적 군사 활동에서의 영향력 확대다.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급변하는 군사 환경 속에서 항공모함은 국가의 외교적 전략적 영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상징적인 전력이다. 마지막으로 이 항공모함이 조선소에서 완전히 건조된 뒤 시험 운항을 거쳐 해군에 인도되기까지는 여러 단계가 남아있다. 항해 테스트, 비행 테스트, 전투 시스템 통합 테스트 등 복잡한 절차를 거치게 되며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조정 작업이 이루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한국 조선 산업의 기술력과 안정된 생산 능력을 감안하면 용무함은 높은 완성도로 해군에 인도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오늘 우리는 ROKS 용무 항공모함의 외관, 내부, 성능, 기술, 가격, 그리고 전략적 가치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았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한국 해양 전력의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이며 앞으로 한국 해군의 작전 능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실제 배치 후 운용되는 모습까지 지켜보며 이 항모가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지 기대해도 좋다.